two hundred days Quiet Time 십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이 장을 나눕니다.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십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으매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입산이 죽으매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으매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으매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포인트 해설. 암몬을 물리친 후 그 기쁨을 누리고자 할 때 입다는 무난동녀 외딸로 인한 아픔을 가졌습니다. 그러한 때에 형제 지파인 에브라임 사람들이 승리를 축하하고 격려하기는커녕 시비를 걸어왔습니다. 암몬과 싸울 때 자신들을 불러 함께 가지 않았다는 이유로 입다와 함께 그 집을 불사르겠다 엄포하였습니다. 입다는 암몬과 전쟁할 때 도움을 청하였으나 돌보지 않았던 에브라임을 책망하고 길르앗 사람들을 모아 에브라임과 싸웠습니다. 그런데 입다와 길르앗 사람들이 형제 지파를 향해 결사적으로 싸운 이유를 사 절에 밝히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이 말은 길르앗 자손들은 므낫세 지파에 속해 있었으나 므낫세 지파가 요단 동편과 서편에 나누어 있어 이에 속한 길르앗 사람들을 떠돌이 지파라 말하고 한 지파로서 자격이 없다는 조롱의 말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별 볼 일 없는 지파에서 미천한 입다가 사사가 된 것을 결코 인정할 수 없다는, 그리고 그것을 불쾌하게 여긴다는 내면을 보인 것이었습니다. 이 다툼으로 에브라임 사람들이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은 이가 사만 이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어 본장은 칠 절 이하에서 입다가 육 년, 그 뒤 입산이 칠 년, 다음으로 엘론이 십 년, 그리고 그 뒤에 압돈이 팔 년 사사가 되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적용합니다. 주님 안에서 지체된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울 때 위로하고 격려하며 함께하고 즐거울 때 축하하며 기뻐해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시각으로 치우치다 보면 시기하고 질투하며 비난하고 정죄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양은 서로에게 상처가 되지만 주님 앞에서는 악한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특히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사랑과 위로와 긍휼을 힘써 나누는 지체들이 되어야 합니다.
말은 중요합니다. 때론 소중한 이들을 격동시키며 좌절하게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혀를 잘 다스려 죄에 빠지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중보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지체들을 서로 돌아보며 협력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시기와 질투가 아닌 사랑과 격려와 화평이 가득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치유가 재난과 질병으로 고난받는 이에게 함께 하소서. 우리의 말이 복되게 하시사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소중한 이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